제가 보기에는 이번 정권은 좀 약간 스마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정권이 택한 게 집값이 오르는 거는 상수니까 집값 오른 거를 잊어버리게 만들어야겠다. 이게 코스피 5천이 아닌가.
네.
어차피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주식을 올리면 칭찬을 받고 부동산을 올리면 비난을 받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죠. 부동산이 너무 아픈데 그 아픔을 잊을 만큼 기쁨을 주는 거죠.
망고쌤 TV 운영하고 계시죠. 망고쌤님하고 지금 부동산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현 정부가 그래서 다른 비커로 지금 주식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식시장에다가 돈을 보내가지고 유동성이 풀리는 거를 주식에서 좀 받아줘라, 국장에서 받아주라고 이제 전략을 좀 세운 게 아닌가라고 좀 추정이 되는데, 이 방향 이 맞다고 보십니까?
음. 네.
어떻게 보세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괜찮은 아이디어인 거죠. 유동성을 담아둘 그릇이 필요한데 그 코인은 좀 무섭고 국민들이 좀 납득 안 할 것 같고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가 잠깐 하다가 이제 없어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코스피 5천을 이제 후보 시절부터 강하게 밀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접근을 했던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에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그래서 제 생각인데 5천으로 갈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해낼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타이밍은 맞는데 과연 이게 맞는 거냐 안 맞는 거냐 이제 이런 이야기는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주식으로 돈을 보내고 싶은데 그 논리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뭐 정부에서 뭐 돈을 푼다든지 또는 이제 뭐 금리가 내려가면서 대출이 늘어나고 유동성이 늘어난다든지 이런 돈들을 주식시장으로 보내야 된다.
네,
왜냐하면 돈을 풀면 그게 다 그냥 고스란히 부동산으로 가버리니까 부동산이 오르지 않냐. 그래서 돈을 풀면서도 부동산이 안 오르는 방법은 그 돈의 물길을 주식으로 보내야 된다. 그래야 돈을 풀면서도 좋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 올라가면 비난을 받지만 주식이 올라가면 칭찬을 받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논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논리가 부동산에 들어가는 돈은 비생산적이다.
음,
주식으로 돈이 들어가면 생산적이다. 이제 이런 논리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뇌피셜로 하면 안 되고 이런 이야기들은 되게 중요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고서를 좀 찾아봤어요.
네,
KDI에서 논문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니까 주식 KDI나 한국은행에 보면 그런 논문들이 많거든요. 예, 한국은행에서 한 이야기는 뭐냐면 단기적으로 주식이 오를 때보다 부동산이 오를 때 그 소비 진작 효과가 더 크다. 그게 20배 정도 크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부동산이 오르는 게 소비 내수가 좋아지는 데는 더 효과가 큰 거예요.
네,
예, 근데 이제 그래도 부동산으로 가면 안 되니까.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그 주식에 돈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기업들이 주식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R&D나 이런 데 투자를 하고 장기적으로는 기업이 성장하게 되니까 그런 기제가 잘 작동했을 때는 훨씬 더 부동산보다 효과가 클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게 잘 되고 있냐 이거죠. 사람들이 전부 다 주식시장을 대하는 게, 아, 우리가 이제 주식을 사주면 이 기업들이 돈을 많이 땡겨 와가지고 이걸로 R&D 투자해서 이게 성장해가지고 나한테 환원을 해주겠구나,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생각하냐, 이런 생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단기적으로 이제 돈 넣고 돈 먹기 분위기다 보니까 그게 안 만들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제 이야기는 이렇게 해서 억지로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지지 않는 상태에서 돈을 억지로 보내면 나중에는 부작용만 더 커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최근에 보면은 그 자금 출처에 대해서 적을 때 이제 주식 매각 대금이 많이 늘었대요.
음. 네.
그러니까 돈을 번 사람들도 분명 있을 테니까 그걸 팔아서 또 집을 사러 오는, 뭐 대출 규제가 더 심해지니까 주식을 팔아서 이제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주식 시장이 올라가면 그것도 또 부동산에 다시 또 영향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근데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은 좀 안정적이고 주식에 비해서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크니까 그걸로 주식에서 돈을 벌면 그래서 당연히 이제 안정적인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그게 결국에는 다시 부동산으로 돌아오는 거죠. 근데 그 시차가 이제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시차를 노리는 거죠.
음.
뭐 예를 들면, 쉽게 예를 들면 내년 6월 전까지만 주식으로 해서 잘 되면 된다.
음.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시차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당분간 지금의 어떤 주식은 계속 이제 정부가 권장하고 어떻게든 더 좋게 해주려고 하고 있고, 부동산은 계속 지금 더 세금을 뭐 올린다든 둥 뭐 이런 막 압박감을 계속 주는 상황은 이어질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조적으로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럼 주식도 올라가고 부동산도 올라가는 이런 구조가 될까요?
음, 음, 네, 네, 네. 원래 이제 주식이 좀 부동산에 비해서 선행하죠. 한 6개월 정도 선행한다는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주식이 보통 먼저 가고 이제 부동산이 따라가고 이런 식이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이제 일정하게 쭉 일정한 방향으로 이제 흔들림이 적게, 변동성이 적게 올라가는 거고, 주식은 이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우리는 짧게만 보잖아요. 이게 프레임을 짧게만 보니까 주식은 변동성이 큰 것 같은데, 크고 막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주식이 먼저 올랐고 이제 부동산이 따라가고 이러고 있는 거고요.
음. 네.
그냥 주식이 오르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부동산이 또 올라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돈 번 게 이제 부동산으로 오고, 주식 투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선호하는 아파트들은 다 정해져 있으니까 뭐 돈이 많아지면 주식으로 안 가고 이제 부동산으로 오고 이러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면 이거를 정부도 모르지 않는데, 그러면 결국에 지금 쓸 수 있는 카드 중에서 안 쓴 건 세금밖에 없지 않나요?
네.
세금으로 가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 세금을 건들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어차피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주식을 올리면 칭찬을 받고 부동산을 올리면 비난을 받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죠.
네.
부동산이 너무 아픈데 그 아픔을 잊을 만큼 기쁨을 주는 거죠.
네.
같이 올리는데 주식을 활황을 시키면 부동산으로 생긴 상대적 박탈감이 줄어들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둘 다 올리려 그러는데 부동산보다는 주식을 더 활성화를 시키면 정부는 더 이득인 거죠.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겠지만 부동산 쪽에는 세제 혜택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없애고 또는 세금을 더 물리고 그래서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보유세를 올린다.
네.
예, 그런 이야기고 이제 그 미국 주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더 올릴 수도 있다. 뭐 그리고 환율이 이렇게 오르는 거는 서학개미 때문이다.
음.
뭐 이런 발언까지 하면서 이제 점점 이제 간을 보는 것 같은, 예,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럼 이런 상황에서 보유세가 뭐 어쨌든 이번에 공시가격도 이제 현실화율도 뭐 동결되고 뭐 그리고 이제 보유세는 뭐 시세가 올랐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오르는 건 있지만 세율을 뭐 증세하거나 그런 건 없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올해 이렇게 하면은 뭐 내년 부과분까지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내후년 뭐 27년부터는 증세로 간다. 뭐 이런 얘기 좀 있습니다, 요즘에. 그 방향으로 갈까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던진 카드가 이제 재산세가 너무 적다, 보유세가 미국에 비해서 그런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간을 이제 미리 이제 시장 분위기를 조성을 일단 해놨는데 그 세법을 바꿔야 되잖아요.
네.
세율을 올리려면 세법을 바꿔야 되는데 이제 그게 선거 전에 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이제 지자체장 선거가 있는데 지자체장 중에도 이제 부동산 많이 오른 데도 있고 하니까 보유세에 반대하는 지역에 후보들도 나오고 하니까 이제 6월까지는 아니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공정시장 가액비율이라든지 뭐 이런 수치들을 올려버리면 이게 가격이 많이 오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시세가 많이 올라가고 공시가격이 많이 오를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뭐 2배 이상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음.
2027년 이후부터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이런 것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음. 과거에는 이제 다주택자들 위주로 증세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 이제 못 버티겠다 해가지고 이제 파시거나 막 증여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땐 지금 그렇게 힘들어하는 분들은 다 정리를 하셨거든요. 이미 웬만한 분들은 다 정리를 했고 정리 안 하고 버텼던 분들은 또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또 경험을 해서 이번에는 보유세를 올린다고 해서 과연 다주택자 이런 분들이 팔 것인가?
네, 맞죠.
이건 전 좀 약간 회의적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는 근데 경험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 노무현 정권 때부터 이제 종부세도 생기고 뭐 보유세도 많이 올리고 했고 그 문재인 정권 때도 많이 올리고 했는데 이제 노무현 정권 때가 제일 충격이 컸어요.
네.
사실은 없던 게 생기고 강남에 집 두 채 있으신 분들은 뭐 보유세 종합부동산세를 1억씩 내고 이랬거든요. 그때는 이제 6억까지가 면세고 그 위에서부터 세금이 갔으니까.
네.
그래서 그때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은 전세를 올려서 그 돈으로 대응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문재인 정권 때도 마찬가지로 보유세가 많이 올랐어. 근데 한번 내보고 나니까 반발이 너무 심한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 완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 상태인데 이번에는 이제 보유세를 올리려고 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제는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고가주택의 그 기준을 어떻게 할 거냐.
네.
이제 뭐 저가주택 같은 경우에 올리면 반발이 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그거 해서 이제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가주택 쪽은 좀 많이 올리고 그 저가주택 쪽은 뭐 거의 안 올리거나 조금만 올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증세할 때만 해도 15억 초과 대출 금지할 때 15억이 그 강남 아파트 평균가여가지고 막 그렇게 한 거였는데 지금은 서울 아파트 평균가가 한 14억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는 어디서부터 종부세를 매겨야 되냐.
네. 네네. 그러니까요.
여기 그렇게 하면은 뭐 그럼 밑에 지역들은 뭐 계속 또 올라갈 텐데 이런 좀 난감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평당 1억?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면은 보유세 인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럼 집값이 뭐 좀 이렇게 잡히거나 좀 진정세로 가기에는 힘들까요? 어떻게 보세요?
결국에는 전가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예를 들어 전세를 놨는데 보유세가 뭐 1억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 전세 인상분으로 이제 내겠죠.
세금을.
그렇죠. 예. 그리고 결국에는 최종 소비자가 이제 그 비용을 부담하는 구조로 시간이 지나면서 가게 돼 있지 않습니까? 1, 2년은 힘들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이게 될 거라는 거죠. 아니면 월세로 돌린다든가 그 현금으로 만들어가지고 생활하고 이제 보증금 올린 걸로 뭐 세금을 낸다든가 이렇게 대응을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세금을 올려도 세금보다 집값이 더 오른다는 믿음들이 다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세금을 보유세를 집값을 잡는 수단으로 쓰자라는 거잖아요.
네.
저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보유세라는 게 사실은 그 지방세잖아요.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지방 재정을 위해서 이제 걷는 건데 많이 거치는 데는 강남 같은 데는 맨날 보도블록 바꾸고 뭐 나무에도 뭐 링거를 뭐 하고 이러는데 안 거치는 데는 이제 뭐 인프라가 좋아지는 게 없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그 세금 자체를, 지방세라는 세금 자체를 집값을 잡는 수단으로 써서는 안 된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소득이 있어서 발생하는 세금은 아니잖아요.
네.
부담 가능해야 되고 예측 가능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서 많이 위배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유세가 자꾸 집값이 오르니까 보유세를 집값 잡는 수단으로 쓰려는 여론들이 자꾸 만들어지는데 원래 그런 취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많이 우려스럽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이 없으면 강남에 살지 말고 팔고 나가라 이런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누군가 그 보유세를 부담할 수 있는 사람이 다시 들어오겠죠. 그게 이제 서민들은 아니겠죠, 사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보유세를 냈는데 보유세보다 더 올라야지 또 그 사람들이 뭐 팔거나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새로 살 때도 더 오른다는 희망이 있어야지 보유세를 내는 것보다 더 이제 내가 자산이 이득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그걸 또 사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또 가격이 과연 또 잡힐까?
음.
비용만 계속 늘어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은 세금으로도 안 되고 뭐 지금 공급도 안 되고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에 그럼 가격을 용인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될 수 있는데 역설적으로 정치인이 그걸 용납을 할 수 있냐 이거예요.
네. 네.
안 되잖아요. 그건 용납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강력한 거, 뭐 더 좀 아예 뭐 거래를 막든지 어떻게든 그걸 막아내지 않으면은 이게 위태위태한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돈을 없애면 되죠. 그 유동성을 줄이면 되죠. 그러면 집값 잡으려고 초과상관을 다 태우는 격이 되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 대출 줄이는 것도 급격하게 줄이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집을 제가 뭐 대출 받아서 사면 그 돈이 누군가의 통장으로 갈 거거든요, 분명히. 그렇죠? 그럼 그 통장이 이제 은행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은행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돈을 기준으로 또 자영업, 그렇죠.
그렇죠. 그게 또 대출이 나가죠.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확 줄여버리면 전체적으로 집만 잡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경기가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돈을 줄일 수 있냐, 돈을 줄일 수 없다. 그러면 이제 규제를 막 해가지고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게 하거나 정찰대를 한다거나 몇 년 동안 동결을 시킨다거나 이런 전략을 써야 되는데 그런 전략을 너무 세게 쓰면 정권이 위태해진다는 사실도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 정권은 좀 약간 스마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정권이 택한 게 집값이 오르는 거는 상수니까 집값 오른 거를 잊어버리게 만들어야겠다. 이게 코스피 5천이 아닌가.
네. 음.
이게 후보 시절부터 설계해가지고 갖고 오는 게 치밀하게 계획되어 있는 거 아닌가. 그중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도 있었고 AI도 있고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나 AI는 잘 안 먹히는 것 같으니까 이게 코스피 5천으로 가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음.
저는 정권이 끝나기 전에 5천을 충분히 넘기게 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제 유주택자들은 세금을 내지만 집값이 올라가니까 뭐 참을 만한 거고, 무주택자분들은 뭐 나름 또 주식을 투자하셔가지고 또 돈을 버니까 그래 뭐 월세나 전세 이자 내는 것도 괜찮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주식 투자를 전 국민이 다 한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해도 뭐 정말 소액으로 재미삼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유의미한 자산을 막 투자해가지고 어떤 뭐 집값의 상승을 충분히 따라잡을 만큼 이렇게 고액 투자를 하는 사람이 많을까라고 생각하면 여기도 소외되는 분들이 많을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우리 박스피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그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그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 안에 갇혀 있었거든요. 2000 깨질 때도 있었지만 2000에서 3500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의 15년 이상 계속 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잊어버린 거죠. 마치 2008년 9년 이후에 2012년 13년까지 서울 아파트에 관심이 없었던 것처럼.
음.
그런데 주식도 붐이 일어나면 무섭거든요. 우리 닷컴 버블을 저는 경험해봤고 88년에 어릴 시절이었지만 건설 주식 기반으로 해갖고 폭발했던 적도 제가 봤는데 주식은 한번 띄우면 이게 파급 효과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네.
왜냐하면 집은 살려면 몇 억이 필요한데 최소 이거는 몇백 몇천 로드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히려 주식은 띄우기 훨씬 더 쉽고 지금은 분위기가 잠잠하지만 이게 5천이 넘고 이러면은 이제 그 위로는 얼마까지 갈지도 잘 모르는 거죠. 근데 대신에 부작용도 훨씬 큽니다, 이게.
음. 네.
예, 결국에는 그거잖아요. 기업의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은 상태에서 돈만 계속 몰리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그게 이제 버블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반대로 말하면 이 버블이라는 게 만들기 쉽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쪽으로 취하게 더 쉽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뭐 지금 집을 뭐 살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상황상 사지 못하는 분들은 그러면 주식 투자라도 해야 된다.
네.
뭐 이런 결론이 나는 거네요. 결론이.
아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주식을 해야 되는 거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집을 먼저 마련하는 게 맞다. 만약에 당신이 수도권의 거주자라면 살 집을 먼저 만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집을 뭐 못 산다, 비싸다 이런 이야기 하지만 강남집 이야기죠. 강남에 30평당 1억 넘어가는 아파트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뭐 10만 원, 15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 전체 세대수가 2천만 세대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2천만 세대 중에 이제 1% 뭐 이 정도밖에, 0.5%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0.5% 뭐 이런 정도죠 뭐. 네.
그러니까 딴 나라 이야기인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정책자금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신혼부부 특공이라든지 정부에서 젊은 사람들이 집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 뭐 대출이 사실 알아보지도 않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알아만 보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5천만 원, 1억 정도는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5천만 원, 1억 정도는 뭐 회사 다니고 둘이 맞벌이 하면 마통으로라도 만들 수 있는 돈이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뭐 보금자리론이라든지 신생아 특례론이라든지 뭐 정책자금 대출, 그리고 대출을 다 막았다고 생각하지만 뭐 소득이 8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뭐 실수요자 대출이라 그래갖고 다 열어놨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만 찾아보시면 뭐 이렇게 서울권 내에 뭐 10억 안 되는 아파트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뭐 5억짜리들도 많이 있죠, 아직.
그러니까요. 예, 결국엔 저는 그것마저도 다 오를 거라는 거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집은 이제 사면 2년 뒤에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지금 사서 안 오른다고 하지만 2년 뒤가 돼야지 비과세가 되든 뭐 일반 세율이 되든 하니까 매매 주기가 최소 2년이거든요.
네.
그럼 2년 뒤를 생각해봐라. 그러면 그런 것까지 안 오르겠냐라고 생각해보고, 그리고 2년 동안 현금을 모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월급쟁이가.
네.
그거보다 집값이 더 많이 오르겠죠. 그러면 어떤 선택이 맞는 거냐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돈에 맞춰서 우선 사고, 그 다음에 뭐 남으면 뭐 주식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